짠짠짠짠! 여기는 바로 벨기에의 휴게소입니다. <gasps> 감자튀김 클래스가 장난이 아니에요, 진짜. 아, 너무 맛있어, 진짜. 맛있었어요. 스타벅스에서 커피도 한 잔 사고, 크, 역시 휴게소의 꽃은 스타벅스 아니겠습니까? 프랑스에는 사실 스타벅스가 별로 없어요. 그래도 드디어 퀼른에 도착했습니다. 퀼른은 어떤 도시냐면 로마 식민지 시대 때 어, 라틴어로 콜로니아라는 그 단어에서 유래되었는데 어, 식민지였어요. 로마 식민지였고, 그래서 그런지 어떤 로마 제국의 어떤 그런 잔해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이 성당에는 동방박사의 유골? 동방박사의 유골이 있다고 해서 되게 유명하거든요. 퀼른 대성당이. 날씨도 좋아서 너무 즐거웠습니다. 사실 성당은 어, 유럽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대신에 바티칸에 있는 성당이 정말 정말 저한테는 정말 아직도 생각이 나거든요. 진짜 너무 멋있어서 사실 이 성당이나 다른 성당들을 보면 크게 감흥은 없어요, 사실. 그래도 멋진 성당입니다. 라인강을 따라서 어, 걷다 보니까 다리를 발견했어요. 근데 뭐 역시나 파리가 제일 예쁘긴 합니다. <laughs> 센느강과는 또 다른 느낌의 라인강. 이 퀼른이라는 도시는 전시회가 굉장히 크게 열려서 그것 때문에 많이들 오시거든요. 근데 여기 작은 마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이 되게 친절하고 정말 좋았어요. 좀 이상한 페스티벌 같은 걸 하던데 무슨 페스티벌인지는 전혀 모르겠어요. 어떤 행사인데 다들 맨발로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. 여튼 퀼른은 뭔가 아기자기한 소도시 느낌입니다. 또 디저트도 맛있었고, 그리고 돈가스가 되게 맛있대요. 그래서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. 우리나라 돈가스 같은 느낌이었어요. 바삭바삭하고. 역시나 노을 보는 거를 정말 좋아해서 또 약간 늦은 저녁에 나와봤습니다. 그래서 슈퍼도 들리고, 마스크는 의무화예요. 독일은 벌써 의무화가 됐고, 그리고 와, 맥주 진짜 많더라고요. 저는 근데 맥주가 사실 맛이 없어요. 콜라가 제 맛입니다. 히히. 그냥 또다시 걷다가 노을도 보고 사람들이 여유롭게 여유를 즐기는 걸 보면서 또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번 주말도 즐겁게 보내세요. 어떤 주말이든 이 시간은 돌아오지 않으니까 돌아오지 않는 시간을 어, 항상 행복하고 즐겁고 혹은 힘든 일을 겪으시는 분들도 힘내세요. 다 잘 될 거예요.